야, 차 세워놓은 꼬라지 마라. 아니, 한글을 못 읽어? 주차 금지. 아, 나 경비하지. 아, 이거 아니지, 아니지. 순찰 중은 무슨 순찰. 경비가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야, 차들이 막 이렇게 막 지 멋대로 세워놓지 말이야. 어? 나라가 선진국, 이게 무슨 선진국이야. 이게 무슨, 어? 한글도 모르는 선진국. 이게 주차 금지 이거, 씨. 이거 왜 세우는 거야? 아유, 정말. 아유, 정말 저거 다 그냥 다 빵꾸내버려야 돼, 저거 다. 아유, 정말 아니다, 아니다. 아유. 음. 아니, 사람이 왔으면 뭐 인사를 하고 들어가. 아니, 무슨 바퀴벌레 새끼들도 아니고. 참나, 아유, 나 참. 아유. 내가 헛살았어, 헛살았어. 아유. 아, 이거 진짜 아니지, 아니지. 아, 처먹었으면 좀 치워라, 좀. 아유, 정말. 아유. 아유, 그래, 그래, 그래. 아유, 어, 처먹은 사람 따로 있고, 치우는 사람 따로 있다. 어. 아, 사람이 얘기를 하면 대답이 안 들리냐? 이건 짐승 새끼들도 아니고 그냥 귀가 틀어막혔구나, 아주 그냥. 씨. 그래, 그래. 나는 안 보이고 안 들리는 사람이지, 그래. 씨. 아, 아니지, 아니지. 이거 아니지. 아니지, 아니지. 아니지. 야, 방송국 새끼들 그냥 볼 게 없어, 볼 게. 하, 진짜 옛날엔 채널 몇 개 없었어도 참 볼 게 많았는데. 이게 뭐야, 이게, 이게, 이게. 에휴, 에휴. 하여간 이 젊은 것들이 방송을 만드니까 이따위인 거야. 아유, 정말 다 이것도, 아유, 자, 꼬라지. 아유, 아유, 참, 씨. 그래. 그래, 노래도 나오니 다행이다. 아유, 씨.
인사가 아니라 나사로 내 갈 길을 걸었다. 음, 나 약해 나태해 제발 나가라. Don't touch me, don't touch me, don't touch my world. 엄마 나 외로워. 아니 아니 나 외로워. 아저씨 블루. 엄마 나 외로워. 아니 아니 나 외로워. 아저씨 블루.